경계를 넘어선 예수님. 신의 경계, 죽음의 경계를 넘어선 예수님의 행하심은 내가 믿어야 할 참 진리임을 깨닫게 된다. 나의 삶이 예수님의 경계를 넘어선 복음을 살아내기를 소망하며 그동안 내가 가진 경계를 허물고 복음을 주변에 전하고자 한다.
이번 주 설교 말씀을 들으며 평소 주변에 편협한 사고를 갖고 대화를 하는 사람들을 계속 생각했습니다. 누구는 저렇지, 저 사람도 그렇지 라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참 견고한 경계 안에서 사는구나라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들보다 저의 경계는 더 높고 단단하고 견고했습니다. 내가 경계를 허물고 자유를 누리는 영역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새로운 시작을 열어 보여주셨는데 신앙생활을 하며 수많은 부활절을 그저 다시 사신 예수님께만 집중했고 그 의미를 되새긴 적이 없는 듯합니다. 모든 경계를 허무시고 진정한 평강을 허락하시고 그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경계를 넘어 가보지 않은 곳으로 담대히 나아가려 합니다. 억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길로 마지못해 가는 것이 아닌 평안하냐고 매일 물으시는 주께 네, 평안합니다라고 자신있게 대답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도 다 알지 못하는데 영적인 세계를 다 알려고 했던 교만한 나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반쪽짜리 믿음이 아니라 주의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믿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내가 세워놓은 경계로 인해서 안일함에 빠져 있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며 경계를 허물고 넘어서는 신앙인이 되겠습니다.
하늘의 경계를 넘어 이 땅 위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는 몇 겹의 경계를 쳐놓고 나를 지키려고 노력했는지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경계를 허무셨던 구세주이심을 고백합니다. 저 역시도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쳐놓았던 수많은 경계를 넘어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내는 예수님의 사랑을 입은 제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